지금 당장 파업투쟁!
방호복 입으니까 너무 깝깝하고 덥고 빨리 이 사태가 해결되었으면 좋겠고, 원장님도 빨리 그 교섭을 마무리 지어서 이 사태를 조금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너무 덥고 습기 차고 벗고 싶고 답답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고생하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투쟁.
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너무 답답하고 어, 숨이 막힐 것 같아요. <laughs> 사실 진짜. 그래서 이거 입고 일하는 직원들의 고충이 어떨지 오늘 제가 처음 느꼈는데 사실 그거에 대해서 공감하지 못했던 입장에서 정말 미안하기도 하고 이걸 병원에서 원장님도 한번 입고 <laughs> 한번 일해보셨으면 합니다. 관리자들도 전부 다. 그리고 어, 왜 이런 걸 항상 우리 직원들이 이렇게 나서서 이런 행동을 해야만이 병원 측이나 관리자 입장에서 이제 한번 느껴, 이거를 인지를 해야 되는 건지 너무 답답하기도 합니다. 원장님 그리고 관리자분들 모두가 이 직원들의 고충이 어떤 건지 한 번 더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, 빨리 이걸 타결해서 한 번 더 지금 인력 충원이라든지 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직원들을 위해서 어떤 복지적인 부분을 빨리 좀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.
일하면서 이런 거 입고 입고 일하시는 분들 생각하니까 어, 많이 힘드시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, 어, 그래도 이렇게라도 저의 의사를 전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모두 고생하시는 만큼 합의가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.
저희 직원분들이 다들 이렇게 좀 더 좋은, 나은 병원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병원에서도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파이팅!
노조 화이팅!